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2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레위기 27장 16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27장 16절에서 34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지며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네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물으려면 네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 것이요 만일 그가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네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판 사람 곧 그 땅의 원주민에게로 되돌아갈지니라. 또 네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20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부정한 짐승이면 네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물을 것이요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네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의 밭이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물으려면 그것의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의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27장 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은 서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서원은 무엇일까요? 서원은 우리가 살면서 긴급하게 하나님께 요청을 하고 간구해야 될 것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간구를 할 때 보통 이런 식으로 간구를 하죠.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것을 드리겠나이다. 이런 형태로 이제 긴급한 소원이 있거나 구할 것이 있으면 그렇게 아뢰지요. 그럴 때 하나님께 약속하는 것을 이제 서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드리겠나이다. 그리고 뭘 드리겠다라고 약속을 하냐면 2절을 보시면, 오늘 읽지 않았는데요. 2절을 보시면 사람의 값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값 얘기하죠. 9절을 보시면 가축을 이야기합니다. 14절을 보면 자기 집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16절을 보시면 땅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죠. 사람이나 가축이나 집이나 땅이나 이 네 가지를 얘기하는데, 그런데 이제 서원에서 하나님께 드린다 했잖아요. 드린다 했으면 하나님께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들을 보면은 계속해서 무슨 말씀이 나오냐면 물으려면, 물으려면이라는 말이 나와요. 13절 말씀도 보시면 물으려면, 15절도 물으려면, 19절도 물으려면. 그렇죠. 계속해서 물으려면, 물으려면이라고 나오죠. 되돌리려면, 하나님께 드린다고 했지만 되돌려 받으려면이란 말이거든요. 계속 이걸 물은다는 얘기를 해요. 그 말은 뭐냐면 가축이나 집이나 땅이나 다 드린다고 하나님께 서원했지만 그 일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드렸다가 되돌릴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의 값은 어떨까요? 사람도 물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데 사람의 값이라고 표현한 게 하나님께 드린다고 했다가 못 드리겠으면 그것을 사람의 값을 정해서 되돌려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을 포함해서 사람, 가축, 집, 땅 다 물을 수 있는데 그 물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값을 정했잖아요. 그 값에 5분의 1을 더해서 내면은 도로 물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원래는 하나님께 이만큼 드리려고 했는데 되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만큼에다가 5분의 1을 더해서 드려야죠. 그래야지 되돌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 말씀은 물으라는 거예요? 물으지 말라라는 거예요?
무르지 말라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뭐예요? 무르지 말고 뭐 하라는 거예요? 그 서원을, 그렇죠, 지키라는 거죠. 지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약속을 했으면, 하나님께 서원을 했으면, 하나님께서 그 서원을 들어주셨으면 사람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지켜주셨으면 사람도 하나님 앞에 신실해라 라는 말씀을 사실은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어떤가요? 사람 당연히 지켜야죠. 그런데 우리 이런 말 하잖아요. 사람이 화장실 들어가기 전과 갔다 온 후가 같다고 해요? 다르다고 해요? 다르다고 하죠. 그렇죠. 사람 마음이 간사해요. 그래가지고 사람이 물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러면 이렇게 해라 하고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신경을 써주시는 거예요. 안 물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물으면 원래 서원했던 대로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으니까 성전을 하나님께, 사람을 하나님께 드린다 했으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두 가지를 얘기하죠. 오늘 하나는 죽여라 라는 얘기를 하시고 하나는 뭐예요? 얘기를 안 하죠. 그 하나는 뭐냐면 성전에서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 사무엘 아시죠? 사무엘. 한나가 낳은 아들 사무엘. 한나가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합니다. 자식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제게 자식을 주시면 이 자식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잖아요. 그래서 아들을 낳아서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죠. 드려서 어떻게 해요? 죽여요? 안 죽이죠? 어떻게 했죠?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되게 하잖아요. 그것처럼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면 두 가지인 거예요. 성전에서 평생 하나님을 섬기거나 아니면 죽이거나. 근데 죽일 때 아무나 죽일까요? 그러지 않죠. 누구를 죽일까요? 범죄자, 악한 사람. 이 사람은 속량할 수 없는 사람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 사람과 가축과 집과 땅을 드린다고 할 수 있고 무른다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는 가축이 있습니다. 두 종류의 가축이 있어요. 첫 번째, 어떤 가축이냐? 처음 난 것. 처음 난 가축은 원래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이걸 하나님께 드린다 하고 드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처음에 났는데 이 처음에 난 가축이 장애가 있어요. 이전에 지지난주에 하나님께 드리지 못할 예물이라고 해서 살펴본 거 기억하시죠? 몸에 상처가 있거나 아니면 어디가 이제 잘못 태어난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제물로도 못 드리잖아요. 그것처럼 처음 난 가축인데 몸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하나님께 드리지를 못한다고 해요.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했을 때 무르거나 팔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무르려면 자기 값에 정한 값을 더해서 5분의 1을 더해서 내고 물러서 내가 가질 수 있고, 아니면 아예 팔면은 이제 누구 것이 돼요? 내 것이 아니니까 그렇게 하거나, 그래 두 가지 방법으로 처음 난 짐승 중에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것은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 다음 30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11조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11조. 11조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땅의 소산에 대한 것과, 그리고 두 번째는 가축에 대한 것. 땅의 소산과 가축. 땅의 소산은 땅에서 심어서 났던 것이든지 아니면 나무의 열매로 얻었던 것이든지 간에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얘기해요. 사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10분의 1을 대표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똑같이 이것도 무르고 싶으면, 소산을 드리기 싫으면 그러면 값을 정해서 그 값에 5분의 1을 더해서 드리면 무를 수 있다 얘기를 하시죠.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소나 양의 경우인데, 보시면 성경을 보시면 목자가 지팡이를 들고 있어요. 그럼 양이나 소가 어떻게 해요? 그 밑으로 지나가죠. 지나가는데 10번째로 지나가는 것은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목자가 이렇게 딱 지팡이를 들고 있으면 소나 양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어떤 양이 지나갈지 목자가 이걸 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죠. 그냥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10번째 것을 딱 보니까 어때요? 너무 좋아 보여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9번째 거나 11번째 거나 이렇게 싹 보고는 바꾸려고 해요. 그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기 성경을 보시면 33절이에요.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어떻다고 하죠? 둘 다 거룩하다라고 얘기하죠. 바꾸려고 하면은 두 개 다 하나님께 드려라라는 거예요. 9번째 거랑 10번째 걸 바꾸려고 했다가 두 개를 다 드리는 거죠. 그럼 뭐예요? 이 말씀은 바꾸려고 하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서원한다고 했다가도 물으려고 할 때 5분의 1 더해서 하라는 것은 무르지 말라는 것이고, 11조 할 때도 아, 내가 이걸 바꾸려고 할 때 바꾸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하나님께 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말씀을 하시면서 네가 하나님 앞에 약속했으면 하나님 앞에서 계산을 하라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계산하지 말라는 것이죠.
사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야는 넓을까요? 좁을까요? 우린 사실 좁습니다. 우리는 한치 앞밖에 보지 못하지 우리는 내일 일도 사실은 못해요. 그런데 우리가 계산을 해요. 계산해서 조금 더 나아 보이고 조금 더 못해 보이고 이것을 우리가 비교하려고 하지만 우리 전체 인생을 놓고 봤을 때 정말 그게 나은지 그렇지 않은지 사실은 몰라요. 손해보는 것 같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그냥 계산하지 않고 순종하는 것이 사실은 지혜로운 사람의 태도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누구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악한 분이세요? 선한 분이세요? 선한 분이시잖아요. 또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어떤 분이세요? 주인이세요? 남이세요? 주인이시잖아요. 내 인생의 주인으로서 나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내 인생을 어떤 인생으로 만들어 주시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으로, 하나님을 영광하는 인생이 되도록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께 내 인생 맡겨야 되죠. 내가 계산해서, 내가 판단해서 어떻게 하려는 게 아니라 내 인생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 인생 만들어 가시는데 자꾸 내가 계산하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면은, 물론 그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시니까 결국은 다 만들어 가시는데 그 사이에 복잡한 일들이 자꾸, 불필요한 일들이 자꾸 생기는 것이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다 맡기면 누구한테 좋아요? 나한테 좋아요. 머리 안 써도 되니까 좋아요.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니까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소견에 옳은 대로 계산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하시면 순종하고 그저 오늘 나에게 주신 일들 성실하게 감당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면서 어렵고 힘들 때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서원하지 않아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신데 레위기 말씀을 보면서 서원하고 약속했지만 다시금 사람의 마음이 참 간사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서원을 아뢰고 응답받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뀌는 사람의 마음을 보면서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저 역시 똑같은 죄인임을 깨달으며 그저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긍휼히 여겨 주시옵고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제게 주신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옵고 치료와 회복이 필요한 성도를 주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